차렷, 경례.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조 기술 중에서 측전이라는 기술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저번에 옆돌기를 배웠는데 옆돌기에서 이제 공중에서 두 다리를 모아서 땅으로 떨어지는 먼저 시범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기술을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스트레칭 먼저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손목 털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손 당겨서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깍지 끼고 앞으로 쭉 뻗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팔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벌려뛰기 5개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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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네, 이런 측전이라는 기술을 이제 바로 배워볼 건데요. 네, 집에서 하기는 조금 어렵겠지만 이불을 깔아놓고 한번 다치지 않도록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전에 이제 팔을 많이 쓰는 기술이기 때문에 팔을 많이 풀어주는데 첫 번째로 이제 물구나무 서기부터 해서 하나씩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구나무 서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시작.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옆돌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저는 앞에서 뒤로, 지금은 뒤에서 앞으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돌기는 최대한 일자 방향을 유지해서 될 수 있도록 합니다. 돌기 하나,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둘, 네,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옆돌기에서 조금 변형된 기술인데요. 똑같이 옆돌기를 할 때 첫 번째 손을 더 안으로 집어넣어서 몸이 옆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뒤쪽을 바라보면서 떨어지는 연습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이렇게 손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뒤쪽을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한 번 더. 하나. 네, 좋습니다. 네, 이번에 똑같이 손을 안으로 집어넣어서 공중에서 이제 두 다리를 아까 물구나무서기 했던 것처럼 붙여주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붙여서 떨어지시면 됩니다. 준비. 하나. 네, 이렇게. 한 번 더. 둘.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두 다리를 바닥에 떨어져서 상체랑 손을 들어 올려서 만세하는 과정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좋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점프를 띄워주면 더 좋은 연습 방법이 됩니다. 한 번 더. 하나. 네, 좋습니다. 네, 요게 바로 이제 측전이라는 기술이고요. 네, 연결을 해서 뒤로 딱 돌면 측전 뒤공중이라는 기술이 될 수 있는데 그 전에 배우는 과정이기 때문에 많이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측전을 하기 전에 이제 스텝 달려가는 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스텝이 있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앞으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준비 한 번 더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오, 왼, 오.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시작. 오, 왼, 오. 네, 손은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오른발, 왼발, 오른발을 간 상태로 오른발을 세게 앞으로 밀어주면서 반대발을 앞으로 쭉 뻗고 손도 같이 앞으로 쭉 밀어줄 건데요. 네, 여기 조금 어려우니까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오른발, 왼발, 오른발에서 오른발을 밀어주면서 왼발과 손을 앞으로 밀면서 쭉 밀어주겠습니다. 하나, 쭉. 좋습니다. 한 번 더 조금 빠르게 하겠습니다. 시작. 오, 왼, 오, 쭉. 좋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빠르게 한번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달려간다는 식으로 바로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준비, 시작. 오, 왼, 오. 네. 이번에는 바로 연결을 해서 아까 배워본 측전을 동시에 해볼 건데요. 네, 저는 앞에서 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왼, 오 하고 바로 가면 됩니다. 시작. 오, 왼, 오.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 맹, 오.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측전 뒤공중을 하기 직전에 배워본 기술 옆돌기이고요. 이 측전을 잘 연습해 둔다면 뒤로 돌 때 더욱 좋은 뒤공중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
Ba-dum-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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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um-bum.